뿌, 뿌입니다. 뿌, 뿌. 어, 시, 식물, 풀 같은 거, 뿌리가 있는 것을 한번 준비하면 좋습니다. 또 콩나물도 준비하면 좋아요. 콩나물도 머리, 콩나물 머리, 뿌리, 위에 있는 거 머리, 뿌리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콩나물도 좀 사면 좋아요. 또, 음, 어, 인터넷에서 나무, ip사귀, 뿌리 있는 줄기, 뿌리 있는 것이 있으면 출력해가, 출력해서, 어, 그놈 가지고 보면서 해도 이것도 같이 할 수만 있으면 같이 포함시켜서 하, 하면 좋습니다. 뿌리, 뿌리 할 때 뿌, 뿌리 할 때 뿌. 어, 뿌리가 있어서 이것이 땅에다 뿌리를 박고, 어, 풀이 이렇게 사, 사, 살게 되는 거야. 뿌리 없으면 풀이 살 수가 없어. 이렇게 말해줄 수 있죠. 음, 그 다음에 또 애들이 장난스러운 거지만 방구를 끌 때 뿌, 뿌 이렇게 방구를 끌 때 뿌, 그때 뿌. 생활 속에서 뿌자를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써보기. 에이포 사분의 일 쪽지를 엄마 하나, 애기 하나. 어, 비읍이 두 개니까 검정 볼펜, 빨간 볼펜, 연필 준비해서 먼저 검정 볼펜으로 비읍을 검정 볼펜으로 먼저 씁니다. 엄마 쪽지에다가 엄마가 써요. 그리고 애기한테 건네주면 애기가 애기 종이에다가 비읍을 쓰죠. 검정 볼펜. 빨간 볼펜으로 이번에는 비읍을 씁니다. 엄마가. 그리고 이제 빨간 볼펜 애기한테 건네주면 엄마가 흰 이렇게 보면서 어, 비읍을 쓰겠죠. 연필로 모음을 우를 씁니다. 엄마가 쓰고 그 애기한테 주면 애기가 애기, 애기 종이에다가 애기가 쓰겠죠. 그리고 같이 읽어봐요. 뿌, 뿌 이렇게 읽어봅니다. 이건 노래에서 구누 두루 무부수 우주 추쿠 두부후 뚜꾸 뚜꾸 뚜꾸수 쭈뿌 쭈뿌. 이거는 애기, 애기 보고 따라서 하래. 끝에만, 앞에는 엄마 혼자 해. 연습해갖고 엄마가 혼자 연습해요. 쭈뿌 따라서 하고 쭈뿌 따라서 하고. 엄마가 다시 처음부터 노래해봐요. 구누 두루 무부수 우주 추쿠 두부후 뚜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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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쭈뿌 쭈뿌. 여기서 끝나야 돼요. 뿌가 마지막에서 끝나야 돼요. 아, 여기까지 하고서 이제 오 단계 스케치북 에이포 이렇게 나가면 됩니다.